맹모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게임 로블록스 라이벌 가지고 와봤고요. 제가 지금 미국에 갔다가 한국에 온 지 얼마 안 됐거든요. 딱 하루 됐는데 라이벌을 지금 거의 한 열흘 동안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게임 실력이 많이 녹슬었을 거란 말이죠. 과연 오늘 또 기똥찬 실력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을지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러분들 그냥 게임을 해볼 건데, 아니 여러분들 제가 오늘 로블록스로 접속을 했는데 아니 선물을 누가 보내주셨더라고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선물을 보내주셨는데 그 기록이 없어졌어요. 아니 게임을 껐다 키니까 인박스에 있었던 그 기록이 없어져가지고 누가 보내주셨는지가 확인이 안 되거든요. 어떤 <laughs> 선물을 주셨는지도 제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제가 유일하게 기억이 났던 게 뭐냐면은 바로 요거 구급상자. 이 구급상자를 공짜로 주셨어요. 이거랑 또 다른 것들도 많이 주셨거든요. 아 근데 다른 건 기억이 안 나. 뭘 주셨는지 모르겠어. 일단 받아보겠습니다. 구급상자 요거 정말 아주 기똥차게 써먹을 수가 있죠. 오, 스킨도 있네. 오, 서류 가방으로 되어 있거든요. 좋아, 서류 가방으로 껴버려야지. 아, 또 스킨들을 보내주신 건가? 일단 뭐 wrapping 뭐 이런 게 있는데 잘 모르겠어요. 오, 오 아펙스 소총 이거 좀 멋있는데? 좋아. 자, 근데 뭘 보내주셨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보내주신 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름이 아 무슨 애플이었거든요. 파인애플이었나? 아 골뱅이하고 뭐 무슨 애플에다가 숫자 네 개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 아 기억이 잘 안 나요. 근데 이렇게 소매 넣게 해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아, 이렇게 막 보내주지 마세요. 자, 일단 매칭 시작했고요. 육십이 레벨 모바일 유저입니다. 자, 이번에 돌격소총에다가 쇼티 톱 구급상자 한번 가보자고. 아니 뭐 여러분들 뭐 현질 무기를 쓰면은 사람들이 안 좋아한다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오, 뭐야 뭐야 이 친구 뭐, 뭐 무슨 무슨 무기 쓴 거야? 쇼티 빵 빵 바로 티티티. 아 샷건이구나. 오케이. 여러분들 현질 무기를 쓴다고 하더라도 어차피 에너지총 이거 성능 안 좋다고 사람들이 그러던데. <laughs> Hello. 바로 티티티. 좋아요. 아 좋아 좋아. 낫 휘두르는 거 아직 녹슬지 않았구만. Hello. <laughs> 무빙을 보니까 딱 봐도 허접이구만. 왜냐면 여러분들 제가 고수분들한테 배웠잖아요. 절대 바닥에 있지 마라. 무조건 위쪽에 있어야 한다. 그걸 제가 그대로 배워왔거든요. 안녕 친구. 아 샷건으로 그렇게 멀리서 쏘면 되겠네. 오 뭐야 뭐야 뭐야. 자 이거 저 치료 치료 응 치료 치료. 어 맞춰보세요 맞춰보세요. 어차피 치료. 어 뭐야 잠깐만. 아 치료가 풀리는군요 이게. <laughs> 어 다시 치료. 와 <laughs> 구급상자 너무 좋아요. 자 쇼티로 뻥뻥. 오케이 데미지 많이 입혔고 수고. <laughs> 구급상자님 없으시죠? 이게 구급상자라는 건데. <laughs> 상대방을 잡은 그 시체에다가 총을 쏘는 거는 비매너라고 하지만 그 앞에서 구급상자를 돌리는 것은 비매너가 아니겠죠? 오케이 굉장히 아프죠? 돌스 에임, 에임 나쁘지 않고 오늘 쇼티로 마무리. 뻥뻥. 아 까비. 티티티.
어? 안녕 친구! 알피지네. 쇼티로 쇼티로 마무리. 아, 아 낫으로 마무리해버렸어. 의도한 건 아니지만 카이득. 아, 일 대일은 아직 뭐 녹슬지 않았네요 여러분들. 일 대일 매칭은 뭐 고수분들이 안 하나? 아이고 실수. 오케이, 바로 양념 들어갔고. 어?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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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빵! shorty로 마무리! 마무리! 어? 안되네? 아 잠깐만. 아 이거 F로 눌러야 되는구나. 까비. shorty로 마무리해야지. F키로 딱 깔끔하게 마무리해볼게요. 스윙! 아 까비. 다시 낫으로 내가 제거한다. 어? 좀 위험하니까. <laughs> 풀피지롱. 여기 있네? 아 화염병까지? 이 친구 아주 열심히 하는구만. 어? <laughs> 이 친구는 내가 이렇게 놀리는 걸 모르겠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비매너가 아닙니다. 놀리는 걸 모르잖아요, 그죠? 좋아, 여러분들만 알죠? 장전. 와우, 아프다. 요즘 갑자기 각성했는데? Hello! 아, shorty로 마무리. shorty로 마무리. <laughs> 우호호호호. 어 재밌어. 아 라이벌 오랜만에 하니까 더 재밌네. 두 배로 재밌네 여러분들. 이 친구 채팅 치는 거 한번 볼까요? Sigma man. Hey bro, 나의 실력에 감탄할 거야? 친구? 친구 칭찬해줘. 칭찬. 친구? <laughs> 아하, 바로 나가버렸어요. 어쩔 수 없지. 자, 다음 이 대이 매칭 한번 가볼까요? 아 근데 구급상자 있으니까 진짜 좋긴 하다. 안정성이 엄청 올라가네. 일 대일에서는 사실 구급상자 쓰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왜냐면은 계속 쫓아오니까 상대방이. 근데 이 대이 매칭에서는 좀 쓰기가 쉽죠? 가보자고. 자, 좋습니다. 매칭이 됐고요. 아, 상대방 레벨 뭐야? 무슨 일이야 이거. 백구십삼에다 백육십일? 긴장 좀 해야겠는데? 일단 도크, 아 도크 안 되는데? 아 상대방 부도 골랐어요. 쉽지 않겠어. 자, 일단은 에너지 소총으로 맛 좀 보자고. 어 이거는 에너지 소총으로 조금 양념을 좀 쳐야겠어. 이게 맵이 넓으니까 제가 에임이 안 좋거든요. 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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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뺑. 바로 적발견. 적발견. 바로 도와주러 갈게 친구. 좀만 기다려. 여기 맵이 어디야? 여기 맵 뭐야 이게? 친구 좀만 기다려. 내가 갈게. 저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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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격. 두 대 두 대 두 대 두 대 두 대 세 두 대 두 대 두 대 두 대 두 대 두 대 두 대 두 대 두 대 두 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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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양념 지제 지대로 쳤다. 자, 구급상자. 오케이. 와, 구상 너무 좋아요. 뿌링. Good. 저 내가 갈게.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I got it I got it. 그렇지! Come on! 우리 팀 잘한다! 우후! 좋아. 상대방이 현질무기 쓴다고 뭐라고 하면은 현질무기 안 쓸게요. 뭐라고 안 할 때까지 <laughs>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기서 나도 간다. 어, 어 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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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삐용 삐용 삐용. Damn, 뭐야 우리 팀 다 잡았어. 뭐야 aim 뭐야 우리 팀 너무 좋은데? 어, 아래에 있다. 확인. 여기 있는 거. 아 나갔다 나갔어. 바로 나갔어. 어? 야, 저 친구 진짜 안 잡히네. 우후, nice. <laughs> 우리 팀이 칭찬했어. 좋아요. 오, 자동 번역 됐네. 자, 이거 돌격소총으로 가볼게요. 이번에는 충분히 돌격소총으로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어? Damn! Damn! 나의 탄을 받아라. Dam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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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rty! Shorty! 아, 철창 넘어서면 공격이 안 들어가나? 까비. 친구, 나 체력 회복하고 올게. 오케이. Damn! 뺨! 뺨! 어우, 장전 중! 상대방도 그거네. 현질무기다, 현질무기, 그죠? 아, 까비. 아, 엠비가 뭐지? 엠비가 뭐고 에이더블유가 뭘까? 여기 약간 단축어가 있는데? 자, 근데 상대방 아, 잘합니다. 손, 손, 손이 풀렸나 본데? 이거 좀 조심해야겠는데 이거? 오케이. 아, 이거 자꾸 실수하네. 아, 이거 옛날 그 고질병 나왔습니다. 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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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위험해 위험해. 거리 좀 좁힐게요. 오! Hey bro! 아우, 양쪽에서 아 매우 아프고. 좋아, 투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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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척. 상대방 하면 개피. 아, 저 친구는 개피가 아닌데. 오, 카타나. 호호호호. 어, 상대방 저 권총 잘 쓰는데? 자, 좀 조심 좀 해볼게요. 돌격소총에 에너지 권총, 톱, 구급상자. Let's get it on. 오케이. 뚜뚜뚜뚜뚜뚜. 어, 뭐야? 와, 아니 잠깐, sniping 당했네. 어, 상대방 갑자기 엄청 잘해졌는데요? 이거 쉽지 않겠어? <laughs> 에너지 권총. <laughs> 겁나 웃기네. 좋습니다. 나도 저격소총 한번 가지고 와봐야겠다. 어, 저격소총에 에너지 권총, 톱, 구급상자. 오케이, get it. Got it, got it, love. 아우, 이거 왜 이렇게 안 되냐 이거. 아우. 아우.
아, 조심조심. 오케이, 한 마리 녹여버렸네. 두두두두두두둥. 수고링 수고링. 오케이. 어, 여기를 이렇게 타고 올라가는구만. 휴. 자, 아직 할만해, 아직 할만해. 천천히 멀리서 쏘면은 괜찮을 거야. 저격소총을 한번 잡아보자고, 게임을. 아, <laughs> 자꾸 부딪히네. 어린이. 두두두두. 티티티. 나이스. 화염방사기 제대로 조졌고. 어딨어? 저기 있다. 확인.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쉣. 아, 우리 팀 어그로 너무 잘 끌어줬고. Good. 아, 저격소총은 안되겠다 여러분들. 내가 내 에임이 너무 안 좋아. 자, 그래도 이기고 있으니까 카메라 줌 효과를 좀 더 높여보자. 눈이 안 좋아가지고 이거를. 오케이. 안 돼요. 어, 뭐야? 아, 이거 우리 팀 아니었어? 야오! 화염 방사에 당해버렸기. 자, 이거 안 되겠네요. 저격소총 안 될 것 같고 원래 하던 대로 갑시다. 집중해서 가보자고. 돌격소총, 에너지 권총, 톱, 구급상자. 오케이. 오케이. 와, 이게 하나도 안 맞아? 밍모 에임 무슨 일이야? 우리 팀 도와주러 가야겠다. 아! 와! 아니, 어떻게 이렇게 하나도 안 맞지? 아, 까비! 아, 이거 구급상자로 회복하면 희망 있었는데. 아! 아, 이번 판 내가 너무 못했다. 아, 우리 팀 죄송합니다. 유유. 아, 상대방 역시 잘하긴 잘하네. 어, 좀 다른 모드 생겼나? 한번 볼까? 경쟁자, 알엔지, 랜덤 무기 획득하기 이런 게 생겼는데? 이거 한번 해볼까요? 좋아. 일단 맵은 제가 익숙한 아레나 가보도록 할게요. 발사 범위 이거 뭐야? 이거 훈련장 아니야? <laughs> 오, 다행이다 안 돼서. 자, 일단은 오, 오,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오, 오, 톱 나이스! 잠깐만. 근데 이거 바로 다음 무기 알피지 good. 붕! 흐짜. 어, 장전 장전. 어이씨. 빼요! 그렇지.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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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뽑고 에너지 권총 good! Get it, man! 이건 예상 못했지. 야호! 야, 이거 재밌는데 여러분들? 어, 랜덤 무기 너무 좋고. 자, 이게 무기가 두 개까지밖에 안 뽑히나봐요. 자, 어, 알피지 nice 나와버렸죠. 붐! 예측샷. 붐! 까비. 붐! 슝. 알피지 이용해서 위로 올라가 버리기. 뱀! 오케이. 어, 나도 한번 써보자. 자, 수류탄 됐어. 포기. 뺨! 까비. 예측샷이었는데. 뺨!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좋은 무기 없나? Jumping pad? 망했다. 수류탄 투척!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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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Paintball gun good! 님 어디 있음? 오케이. 일단은 일단 또 돌려. Jumping pad 버리고 못 쓰니까 연막탄 투척. 어? 이건 내가 내가 안 보이네? 여섯 발밖에 없네. 버리고 새로 뽑아. 저격소총 좋아. 아, 이거 확대된다. 잠시만요. 올라올 것 같지 않냐? 아니, 안 나요 여러분들? 올라올 것 같았는데? 제가 피 막아, 많이 깎아놔가지고. 호이자 호이자 호이자. 시간 끌기 티티티. <laughs> 야호! 단검 캐렛 캐렛 돌리고 Flare gun 캐렛 캐렛 단검 캐렛 캐렛. 오케이, 돌려. 단검 안 써봐서 못, 못 쓰겠어. 다음 에너지 소총! 깨렛 깨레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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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레런. 겁나 아프죠? 따갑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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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갑죠. 티티티. 자, 뽑기 해주고. 뭐야 이거? Spirit mine, Spirit mine. 오케이. 자, 에너지 소총 이제 바꿀 필요가 없죠? 붙여. 띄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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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띄엄. 맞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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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라. 그렇지. <laughs> 마인 밟았다. 우후후후. 짜릿짜릿해. 아, 재밌네. 자, 안 써봤던 무기들을 쓰니까 되게 재밌네요. 권총. 자, 하나 더. 에너지 소총 또 나왔다.
Dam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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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mn.
띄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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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띄엄. 나 여기 있어 친구. 저격 소총으로 날 잡으려고. 이건 무한탄 아니야. 땜 땜 땜 땜. Come on. 두둔 뚱뚱뚱뚱뚱뚱. Yeah, 매치 포인트. 아, 라이벌 재밌어. 이 재밌는 게임을 이제 알다니. 돌격소총 끝났네요 여러분들. 자, 바로 갑시다.
수고염? 어? 바로 다음 총으로 마무리하기. 뭔가요? 전기톱. Get it. 어딨어? 어딨어? 여기 있네. 징징징징. 그렇지! 썰어버리기! Yeah! Come on! 깔끔하게 랜덤 무기게임 상레이. 자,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게임 로블록스 라이벌. 아, 오랜만에 또 다시 한번 해봤는데 너무 재밌네요. 아, 오랜만에 해도 이렇게 재밌다니, 이거 진짜 빠져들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부탁드리면서 저 밍모는 다음에 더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또 아, 이거 선물 주신 분 너무 감사드려요. 고맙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밍나잇 밍바.